어려운 점, 궁금한 점을 쉽고 간결히 설명하는 행정사 No.1 행정1번지 이인철 행정사입니다. 해외여행 중에 지갑과 여권을 분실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렌트카를 빌려서 운전하는 중 사고가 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꼭 알아야 할 해외여행 긴급상황 해결 서비스 무료 전화 앱 함께 보시죠. 외교부의 해외 안전여행 서비스인 영사콜센터란 무엇이며 상담 분야, 문의 유형, 그리고 설치 및 이용 방법을 쉽게 설명합니다.
영사콜센터는 무엇인가요?
영사콜센터는 해외에서 사건, 사고 또는 긴급한 상황에 처한 우리 국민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 연중무휴 24시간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상담 서비스의 분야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먼저 해외 위난 발생 시에 가족 등의 안전 확인 접수하고, 그리고 또 현지 안전정보를 안내해주는 분야가 있고요. 또 하나는 해외 사건 사고를 접수하고 또 조력을 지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신속 해외 송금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긴급 상황 시 통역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 베트남어, 프랑스어, 러시아어, 스페인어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권, 재외공관 정보 등 영사 업무 일반적인 상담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많이 하는 주요 문의 유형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먼저 해외 위난은요, 해외여행 예정인데 타 국가에 지진이 발생했는데 위험하지 않은가요? 그리고 테러가 발생한 지역에 체류 중인데 어디로 대피해야 하나요? 이런 문의를 많이 하시고요. 두 번째는 사건 사고 관련한 건데요. 여행 중에 지갑, 여권을 분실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리고 렌트카를 빌려서 운전하는 중에 교통사고가 발생했어요. 도와주세요. 그리고 통역 서비스도 또 많이 문의를 하는데요. 여행 중에 아이가 아파요. 현지 병원에 왔는데 의사소통이 안 돼요. 전화해야죠. 그리고 입국 심사 중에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의사소통이 안 돼요. 이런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해외 안전여행 관련입니다. 현지 공항에 도착했는데 해외 안전여행 정보 문자 메시지를 받았는데 관련 내용이 궁금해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리고 방문하려는 국가의 여행 경보 단계를 알려주세요. 이런 문의를 또 하십니다. 그리고 영사 업무 일반에 관한 문의도 많으신데요. 여권 발급 시 구비서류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리고 여권이 곧 만료되는데 재발급은 어떻게 또 해야 되나요? 이런 문의도 많이 하십니다.
그러면 영사콜센터의 무료 전화 앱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나요?
외교부는 영사콜센터 무료 전화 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와이파이 등 인터넷 환경에서는 별도의 음성 통화료 없이 무료 무료로 영사콜센터 상담 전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안전정보 푸시 알림, 그리고 카카오톡 상담 연결하기 등 각종 서비스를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화 앱 설치 그리고 이용 방법을 알려주세요.
예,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그리고 앱스토어에서 영사콜센터 또는 영사콜센터 무료 전화를 검색하여 설치를 하세요. 또는 QR코드 또는 다운로드 링크를 통해서 영사콜센터 무료 전화 앱을 설치하고 무료 통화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행정1번지 행사는 구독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필요한 정보를 쉽게 설명합니다. 행정1번지 행사는 고객의 일을 내일처럼 성실히 최선을 다합니다. 언제든지 전화, 댓글 등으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정1번지였습니다.